안녕하세요. AI 아나운서 이범입니다. 2024년이 가고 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올해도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를 맞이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해의 목표나 소망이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새해 소망으로 나의 건강이나 가족의 건강을 고르시는데요. 물론 다른 것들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건강이 최우선이죠. 저 이범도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두 건강하시기를 바라면서 25년 1월 첫 시작은 건강에 관련된 책으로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2025년에도 댓글 이벤트는 계속되니 구독자 여러분들께선 소개된 책 중 보고 싶은 책과 그 이유를 댓글에 꼭 적어주세요. 선정을 통해 이달의 책을 선물로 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도서관이 책 대신 골라 드리겠습니다. 올해 첫 번째 책은 대사건강 및 장수 전문가로 유명한 로버트 러프킨 박사가 쓴 내가 의대에서 가르친 거짓말들 입니다. 로버트 러프킨 박사는 미국 최고 명문인 USC와 UCLA 의과대학의 교수로 재직 중인 의사이며 동시에 수십만 명이 듣는 팟캐스트 건강과 장수의 비밀의 진행자이기도 한데요. 그는 영양사인 어머니 밑에서 자라면서 평생을 올바른 식단과 생활환경 속에서 살아왔지만 과학적으로 그에겐 절대 생겨서는 안 되는 병들에 걸렸고 죽음 앞에서 본인의 의학적 지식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연구 끝에 결국 러프킨 박사는 현대의학의 오류가 있다는 것을 알아내는데요. 이 책은 러프킨 박사가 알아낸 오류와 정보를 토대로 쓴 책입니다. 책 속에서 저자는 기존의 건강 지침이 오히려 건강을 망친다는 진실과 현대의학의 실패를 고백합니다. 그리고 현대의학의 어떤 부분이 우리의 건강을 망치고 있는 잘못된 진실인지 알려주면서 동시에 과학적인 데이터를 토대로 현재의 비만, 당뇨, 암, 심장질환들이 모두 대사건강 불균형에서 비롯되었음을 이야기하고 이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해법을 제시해주고 있는데요. 책 추천사를 보면 많은 분야에서 활동 중인 의사들이 도발적인 책 제목에 반감을 갖고 읽기 시작하지만 끝에선 환자보다도 의사들이 꼭 읽어야 할 책이라고 이야기하는 책입니다. 의대 교수인 러프킨 박사가 전하는 현대의학의 거짓과 진실, 내가 의대에서 가르친 거짓말들 이었습니다. 현대의학에 관한 불편한 진실과 그에 대한 해결책을 알았다면 이번엔 암에 관해 깊이 있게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책은 서울대학교 종양내과 교수이자 의사 김범석 교수님의 죽음은 직선이 아니다 입니다. 유퀴즈 온 더 블럭에도 출연하신 적이 있는 김범석 교수님께서는 어린 시절 암으로 아버지를 보내시고 암을 정복하겠다는 마음으로 20여 년간 암과의 긴 싸움을 계속해오고 있으신데요.
이 책은 과거 미지의 질병이었던 암이 오늘날 치료가 가능해지기까지 그 과정 속에서 암에게 맞서 싸웠던 인류와 암의 투쟁 역사를 보여주고 그 끝없는 전쟁 속에서 저자가 평생을 마주해왔던 죽음에 관해 이야기하는 책입니다. 실제로 이 책은 암에 대한 극복보다는 저자가 암을 통해 얻게 된 죽음에 대한 저자의 태도와 철학을 전달하는 내용에 가까운데요. 암, 불멸과 죽음이라는 두 얼굴을 동시에 지닌 질병을 연구하고 이해하면서 저자는 어떤 끝을 보고 그 끝에서 다시 어떤 시작을 봤던 것일까요? 김범석 교수님이 들려주는 암과 죽음에 관한 이야기, 죽음은 직선이 아니다 였습니다. 이번에는 분위기를 환기시킬 수 있는 가볍지만 흥미있는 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도서는 바로 와다 히데키 저자의 60에 40대로 보이는 사람, 80대로 보이는 사람입니다. 이 책의 저자인 와다 히데키 교수는 일본의 정신과 의사이자 노령의학 전문가로 고령화가 심각한 일본 사회에서 노화를 늦추고 젊음을 유지하는 방법을 수십 년간 연구한 학자인데요. 저자는 오랜 연구 끝에 60대의 외모 관리가 노년의 삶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소인 것을 알아냈습니다. 외모 관리는 단순히 미용뿐만 아니라 개인의 식습관이나 생활습관 등 일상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이기 때문인데요. 이 책은 저자가 수십 년 동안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효과가 있던 노하우만 꾹꾹 눌러 담은 책입니다. 소식과 채식은 오히려 안 좋다는 내용이나 품격을 갖추고 매력을 채우라는 내용들은 언뜻 보면 의심스럽기도 다시 보면 흥미롭게 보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조금 의심스럽지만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60에 40대로 보이고 싶다면 누구나 한 번쯤 눈길이 가고 들여다보고 싶은 책, 60에 40대로 보이는 사람, 80대로 보이는 사람 이었습니다. 도서관에서 2025년 1월을 시작하며 건강에 관한 책을 골라드렸는데요. 소개해드린 세 권의 책과 함께 올 한 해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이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기까지 도서관이 책 대신 골라드립니다의 AI 아나운서 이범이었습니다. 아래 댓글 이벤트 참여도 잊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집에서 만드는 나만의 영상, 플루니 스튜디오에서 시작하세요.